커피를 드시고 있는데요.
그 어르신, 이 호롱 있잖아요, 호롱.
예.
이거 몇 년이나 된 거예요?
옛날 이, 이 호롱불이 옛날 할아버지 있었는데. 아버지 여러 살 돌아가세요.
음.
아버지가. 여러 살 돌아갔다니까.
열여섯 살이에요?
예, 아버지 동생이요.
아.
굉장히, 어, 예, 여러 살 돌아갔어요.
아이고, 열여섯 살이면, 뭐, 대충 봐도 칠십 년 전.
그래도 내 그거 사이 아주 옛날 할아버지 그런 사이에 고인은 무생이야.
아니지, 칠십 몇 년 전이네. 그
계산해 보면,
그 집이 산을 못하고 산을 들은 역사가
육이오 때, 대충 육이오 때 돌아가셨네.
이 같으면은 오십 년이 그 등신하는 거죠.
있습니다.
그렇지. 그,
그래서 내 공연 사는 산에,
그 아버님이 육이오 무렵에 돌아가셨어요. 그럼 말하자면.
예?
육이오 무렵, 육이오.
육이오, 육이오, 육이오.
이거,
누가 전에 똑같지.
그러니까 그 무렵이잖아요.
아, 그렇지.
예, 그 옛날이지.
어, 아유,
옛날 아버지 여러 살이,
보이소.
오래됐네.
우리 아버지가 뭐지, 이게, 뭐지,
그, 그 정도 같으면은 이백 년 됐어요.
음, 오래전.
나이 몇 살인데, 내가 이 중생에,
그러니까,
그, 그 할아버지 때 같으면, 육이오 이전 같으면은,
음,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저 호롱의 역사가 한 백 년쯤 됐다고 난 봐.
이건 개인은 모르겠어요. 개인, 개인은 육은 삼에다도,
한 백 년 됐죠, 백 년.
음, 백 년 됐겠지.
육은 삼에 개인은 없거든요.
아니, 아니, 이게 호롱불,
예,
호롱불.
호롱.
그냥.
호롱불이 그, 얼마나 됐어요?
이는 역사가 이기야.
길죠. 역사도 길지.
예, 얘네는 이 혼호부대는 속게 됐어요.
더 됐을 수도 있고.
음,
한 이백 년 됐지요.
예. 속에다가 이 감사 안 되니까 이 호분에다 이, 일본이 이, 이 호롱을 냈습니다.
음,
음.
이는 속게 됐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백 년을 나는 안 보는 게 봐봐, 언님.
일본이 삼백 년 가운데 이 이 호롱을 냈습니다.
이 위에, 네. 위에 저 철제란 말이야.
음, 철제.
철제.
어, 예.
저 깡통, 이게.
어,
그러니까 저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한 육십 년 내지 칠십 년. 저거 난 깡통, 깐스매 이런 깡통 있잖아.
음, 음,
이건 내가 만드는 게,
그걸 잘라서 만들었다고.
음.
만들었죠.
어, 어르신만,
그냥 내 언제 만드는
요거는 그래,
어르신 만들어.
게.
오래됐는데, 어르신께서는 제대로 된 거라.
음,
굳이 말하자면 호롱은 원래 몇백 년 됐어.
옛날에 그냥 선물을 캐는데, 그게 아무, 내가 했지만 내가 누가 이 저기
근데 우리 호롱, 호롱은 나고 봤을 때,
저 옛날에 저 호롱이 뭐냐면 저거 일종의 사기로 만든 일종의 청자 같은 거거든.
만들어 버리죠. 예.
말하자면 도자기.
음, 음, 그죠.
그지? 그 저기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보면 돼. 옛날에는 어르신 저거 저 기름이 이거 말고 다른 어 다른 기름을 썼대.
음,
그 아주까리 기름이나 있잖아. 맞죠? 옛날 아주 옛날에 그런 거 썼대요.
난 아직은
맞아, 이런 거.
어, 피마자 기름.
모르죠.
예.
이 된장이
어.
어,
어.
세우는 하시는데, 아저전에
어.
옛날에 그때는 기름이 없었다, 아닙니까?
옛날에 있는 건 모르지만, 옛날 된장이
아주 옛날에.
소위 말하는 기, 석유가 없었지.
최고의 주상이 아주 오래
그러니까, 그래, 없을 시절에는
음.
주상이 최고의
피마자 쓰다가,
음, 음, 음.
싫은데, 이 세부라는 건 이 간장 불안의 세부고, 뭐, 그런 데인데, 이 지금 이 간동한테는 아직까지는 생활은 그건 모르겠어요.
음,
옛날에 아주까리 기름도 썼다 하더라고.
음.
그렇지, 아직도.
음, 맞는 건 모르겠어요.
어, 저, 저 커피 맛이 어떠세요?
아직도 쓰고,
드세요. 마저 드세요, 커피. 맛있죠?
머리도 뭐.
이 주소도 이, 이 기름 흐래요.
달달하니.
이게 각자 흐래요.
음, 음.
음.
이게 그 말하자면 석유 아니야, 석유. 석유 등잔이라고 그랬 옛날에 석유 등잔.
저기, 저기, 예, 예.
그렇지. 석유.
석유.
어.
우리 그 호롱불 할 때도 석유 썼어요.
석유의
돌로.
이 석유는
석유가 어디 뭔지 알지?
그럼 어르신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석유, 석유가 들어간 거예요?
돌 석자 기름 유자야. 돌에서 나오는 기름이란 뜻이지.
석유가 들어간 거예요?
석유죠, 예, 예, 석유죠.
아,
석유이 뭐나 석유를
그 옛날에 우리 왜 자취할 때, 우리
음,
씁니다. 예.
조그만 할 때 한, 한 열 살 뭐 이럴 때 보면은 그 석유 곤노,
그런데 지금 뭐, 예, 개간을 가지고 뭐, 좀 아르고 쓰는데, 이 석유는 안 쓰고,
음.
그치?
고로, 고로
그죠.
전부 그, 그,
시절에 그
곤노, 아, 석유 풍로.
그걸 쓰는데요.
그래, 이제 석유를
곤노.
이거 안 써요, 예.
이렇게, 이제, 이제 얘, 얘를 이렇게 심지 같은 게 있나요, 그럼?
아이고, 심지어서, 심지어는 불 때라면 확
어.
뜨끈뜨끈하게 너무
하면서,
아니, 진주로
좋네.
음, 음.
가면 백 퍼센트
아, 그렇게, 그때 당시에 그 석유.
아, 진짜. 진짜 요즘 애들 말로요, 엉따입니다, 엉따. 어, 엉따.
그러니까?
그 뜨십니까?
엉따라 그러죠. 엉, 엉이, 엉이, 엉덩이
엉덩이 다,
그 뜨시냐고,
뜨겁다 그래.
예?
엉따.
뜨시라고.
음.
아, 예, 예, 따뜻하게 좋네요.
예. 예.
그게 아까에, 이 선생님 말씀, 그 고래에서 안 따고,
음.
야.
거기다 미리 떠들고,
음.
아, 예, 맞아요.
고래가 너무 위에 떠들고, 아, 뭐, 써네요.
아, 맞네. 아까 어르신 그런 말 했거든.
예,
뭐요?
고래 여면은 위에 저 따시고,
응.
예, 위에 떠들고,
예.
앞에 것 때문에 요거 따시고 그랬다.
요 따지습니다.
아하.
예.
아까 그러지 뭐.
야.
<laughs> 그렇구나.
야, 이게 오랫동안 경험이라, 이게.
어르신이, 그럼,
여기, 그, 지금 이제,
역시 어르신.
예.
손에다가 위에 타는 타령하라고,
그 내가 왜 저렇게 반으로 바짝 피놓나 그랬거든.
음,
유화전에. <laughs>
이거, 왜 내가 이게. 가면 막, 이렇게, 가면 싹 나잖아요.
이야, 그게 앞에 울러도 잡아있고,
음.
그 가면 막 떠니까는,
이어다가 고루고루 이렇게 했네.
예.
가면 막 쫄다니까는 뭐.
음, 음, 아르목.
그래서 이, 나 혼자 사니까, 우만 떠져야죠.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
야, 이게 진짜 삶의 그이라.
자, 예, 자연에 사시면서 이제 노하우죠.
이,
뭐,
그렇지.
우리는 왜, 우리
경험이다, 경험.
예.
아버지 그 후배를 자고 이랬거든요.
뭐니 뭐니 해도,
음.
권우상에 아껴놓은 부르니까네.
몸으로 직접 느끼시는 그냥 경험이시죠.
<coughs> 근데 이 집도 방이 세 개네.
그러니까,
네.
이 방, 이 방, 이 방.
저봐.
네
어디,
맞아.
개지.
어, 저기, 그럼 저기도 작은 방이?
저도 아르방 있고, 여도 아르방 있고.
아, 얘 뒤에도 작은 방이
아, 방이 네 개요?
내가 이제
있나 보다.
음, 음.
여자란 집이야. 그리고 경제 사건이, 그, 더 고방이 이제 마고
아, 그러니까 그, 그,
음.
있어요.
자식들 키웠지.
여자란 집이라니까네.
그치, 자기, 예, 예전에.
음,
아, 그때 당시에.
뒤에 도방이 다 있어요.
어,
어느 날, 이, 여자, 이거, 거기서 살고,
음,
음.
그러니까.
이번엔 자꾸 싸놓고 자꾸 놔두고, 그런 사이지만,
음,
그래도 두루두루 다, 그래도
음,
그게 역사도 있어.
집이, 하, 역시 문화재급이야.
음.
저 앞에 언니 봐라.
그래야 참 고마운
이렇게 사는 데가 없어.
카렌다가 천구백팔십이 년도로 돼 있다, 저게.
다 있지.
그래요? 아니, 올해, 올해 것이라는데?
그 있잖아, 그.
제가 아까 여쭤보니까 올해 거라고 하시는데 아닌가 보네.
아이고.
그래, 저 가랜다.
올해 거 아닌가요?
이거는, 이는, 이는 오래 거야.
아니, 아니, 밑에, 밑에 그, 잘, 그, 그거 말이고,
오래 밑에,
아, 밑에, 그, 도배, 도배.
밑에 그 있잖아. 그 밑에 그,
밑에 옛날, 예, 옛날, 옛날 거야.
아, 여기, 아, 맞다. 아, 천구백팔십 년, 이거를 도배, 이거를 도배하셨네.
저거 가지고 도배를 했잖아, 지금.
예, 예.
천구백팔십이 년이네.
이천이, 이천십이 년.
그래, 그,
대박.
대략 사십 년 전.
뭐, 누가 사람 보면 지금 뭐,
와,
그러니까.
딱 떠내도
진짜 대박.
그거,
달려 발라야 되는데 안 돼.
예.
혼자 아예 안 되니까.
야,
뭐, 봐야 불쌍해서.
저때만 해도 어르신 연세가 뭐냐면 대충 오십, 한 오십쯤
야, 카렌다가 천구백팔십이 년도.
어, 뭐, 그렇지.
됐네.
네.
그때에도 이제,
야, 대박이야.
지집은 먼저, 그는, 근데 얘는, 그는, 그, 배고파 빼 살았지.
음, 음,
그게 사건이 많다는 거야.
팔십이 년 같으면 한
음.
그래가지고 내가 집이 죽어서라도, 이, 이, 뭐,
삼십 몇 년 전이네. 한 삼십 년 전인가?
아, 근데 옛날에 어르신 저, 저쪽에 내가 보니까요.
정동탄광 달력이 있더라고, 정동탄광.
정동탄광? 예.
그, 그 어떻게 그거 가져오셨어요?
예, 그,
정동탄광. 저,
그, 정성도 이, 뭐, 정명이 그 정성이죠. 예.
정동탄광이 어디 있는지 혹시 아세요?
음.
독에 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맞아요. 아니요?
그 경동이고, 제가 말하는 정동탄광은 내가 사는 동네였었어.
음. 예. 음.
아, 지금 거기요.
음.
어, 요, 요, 뭐 있다니까, 지금도.
음.
정동광업소라고 딱 있더라. 지금도 저 뒤에 있어.
경동하고 정, 뭐 정동하고
정동.
예, 옛날에 이게 역사를 가면
비슷한데, 그죠?
그럼, 아니, 정동탄광은, 경동광업소는 지금도 독에 있고,
탄광이 갱탄광 많이 있었죠. 예, 장고,
예.
아, 그지.
예, 예.
정동광업소, 잘못 빠지면 지금도 있을 거야. 뭐, 여기 있더라니까, 정동탄광이.
예, 예. 음.
지금 이 독에 광도 나는데 탕을 잡으시죠.
음. 거기 있어요?
가지고, 예.
여기 있잖아요. <laughs> 여기 봐봐, 이게.
봐봐요.
경상이 사방이, 이게, 이게, 전부 탄광이 되는
아니, 여기 봐봐, 정동탄광.
봐봐요.
이게 바로 고한 있던 정동탄광이란 말이야, 이게.
봐봐요. 어, 대박. 이건 진짜.
정동탄광.
야.
고한이라고 돼 있잖아요, 고한.
아, 그러네요. 아, 저도, 어, 어, 처음, 어, 진짜 깜짝 놀라겠네.
근데 내가 이게 요전에 보고 깜짝 놀랄 때 깜놀, 소위 말하면 깜놀이라니까. 예, 넘겨볼게.
야, 정동탄광 대박이다, 진짜. 예.
정동탄광이 굉장히 오래전에 문 닫았거든.
예, 맞아. 야, 광업소 진짜 제가, 예, 제가 진짜 모르는 광업소도 많네.
여, 여보, 정동탄광. 이 정자는 정선할 때 그 정자고, 동력동.
어.
정선의 동쪽에 있는 탄광 이런 뜻이었단 말이야.
오호. 어, 형님 유식하십니다.
아이고, 나도 배울 만큼 배운 사람.
예.
그 정동탄광 왔잖아. 이 경동이 정동이라니까.
야, 도대체 이게 달력이 온, 예.
사업장 광업소 고한, 저탄장 고한, 서울사무소 이렇게 있잖아.
어우야, 컸네. 어우, 꽤 컸네. 예. 꽤 컸네.
칠팔삼에 팔삼구이.
꽤 컸네.
야, 컸지.
이거. 이게 몇 년도 달력이에요, 도대체 이게?
이,
야, 몇 년도 달력이.
이게,
대박이야. 야.
이 뭐 몇 년 연간 안 나왔는데, 이게 내가 볼 때 정동탄광이 문 닫은 지가 꽤 오래됐거든.
음, 그래.
이게 뒤에 있나?
연도가 안 나왔나? 야.
어, 팔십사 년.
아, 팔십사.
갑자년. <laughs> 야, 있잖아. 칼렌더 갑자년.
호호, 갑자년. 대박.
야,
팔십사 년도 달력. 야, 정동탄광입니다. 대박입니다. 아.
탄광이
야, 어르신, 고, 형, 형님 말이 맞아요.
다 있었죠.
팔, 팔십사 년도에요. 고안에 있던 광업소예요.
어, 정동탄광.
와, 대박.
아니, 그 재벌씨가 먼저 된 사건이 강산
네.
그, 내가 그, 거기 탄광 일 댕겼어요.
대전대학이 사건 안 있죠.
어, 예.
옛날에.
네.
예, 전달 있겠죠.
그 탄도 잘 나오고 사람이 많이 죽었다니까, 그게.
어, 예,
정동광업소라고.
예, 저는 더 있었죠.
옛날에 많이 죽었죠, 다.
이 장사, 전부 상관자를 제든 사건 아죠. 이제
음,
뭐, 카 물통 터지고 말이지.
많이 사는 역사가,
음,
아이고, 이거 지금,
그나게 참, 김영희 대통령도,
음,
이 영상을 그, 그때 댕겼던 사람들이 볼지도 몰라요.
오늘 정사건 전부 다 사고요. 이, 뭐지, 김영희도 오게 돼야죠.
그 월급도 잘 나오고 좋았어, 아주.
전부 상관을,
어, 그럼, 그 당시에 이제 그,
예, 옛날에 상원시대 전부 맞게 김장이 법이 오해는 그 괜찮, 예, 안 삽니까?
음, 음, 음,
대문 상상상이야.
음,
그러면 거의 팔십, 어, 어, 예, 팔십, 팔십구 년도에 형님,
예, 옛날이었었죠. 예, 선생님하고.
음,
그 태백부터 주변에 우리 이제 폐광 지역 하면 이제 사 개 시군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상관이 역사를 가지고, 예, 대배,
음,
그래서 이제 태백, 삼척,
경찰을, 예, 대박이, 예,
음.
어, 이제 정선, 그 다음에 영월, 이렇게 폐광 지역으로 들어갔는데요.
경찰이, 정부가, 예, 예, 장군, 경찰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정부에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예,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이제 석탄 합리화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시가 되고, 내가 먼저 이도 세로 사람이다. 그, 하나가 역사가 가지고 자꾸 뭐, 그, 저거 당했나, 이게.
정동강업소도 그때 석탄, 석탄 합리화 때 아마 정동강업소도, 예, 합리화돼서 이제 폐광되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되고요.
그, 전부 이, 뭐, 뭐, 그래서 전부 상관 아니야.
저도 이제 태백 쪽에만 이제 폐광된 데를 조금 알았는데, 어르신 때문에, 야, 집에 정동강업소 달력이 있어가지고 오늘 처음 봤는데요.
대구이, 그거이 사천강도 저거 장사이다. 그래갖고, 그, 그, 그냥도 이제 정부를 한 사람이, 그, 참, 그래서 이, 저, 뭐지, 그, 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예, 달력이니까 아마 그 전에, 어, 광업소가, 어, 생겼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석탄 합리화, 정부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 전부 이, 막,
석탄 합리화 정책으로, 아, 아마 이, 삼 년 안에, 어, 폐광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상대를 가지고 전부 이제 대구를 넘어간다. 또 딱.
음.
네 저번에는 이런데 왜 저기 간 길 안 나오고 그러냐.
야.
그, 이, 그, 이 사건이 그러죠.
끄면 어떻게 되나, 이게. 호롱불.
꺼도.
아이고야.
와, 운치 있죠, 이것도.
호롱불.
예.
한, 하나는 들리야, 이게, 이런
목소리만 나오니까요. 좋죠. 호롱불. 진짜 호롱불.
야, 여러분,
은은하다.
그래가지고,
호롱불,
예술입니다.
이, 이 산장이, 예,
호롱. 야,
오로지 진짜 호롱불 하나, 호롱불 하나로 지금 저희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진장이고, 예, 진장이고, 예, 예, 지금부터 이, 그런, 뭐지, 가다가 이, 와가 시장이 됐지만은, 그런 사건이다.
음. 음. 음.
개발이 생기기, 생기니,
야, 이게 차이가 나네.
차이가 나죠.
그건 뭔 아니야.
야, 진짜 우리, 진짜 호롱불 하나로 진짜 우리 어르신 있잖아요. 인생 얘기하면 오늘,
이게 보면 그네만이 아주 밤을 지게가 뭐, 빼놓고 그냥 뛰어가서 이게, 이대로 상상이야.
예, 밤새겠다. 밤새도록, 밤새도록 우리 어르신 얘기 듣겠다. 호롱불 켜놓고 얘기 들으면 <laughs> 재밌겠다. <laughs> 아이고, 참.
난 역사는 있는 사람이야.
야, 우리가,
바보 아니잖아.
역사입니다, 역사.
아, 이게 딱 맞네. 우리가 사실 이거 저, 이런 이야기 듣기
전선 내용 다 하죠. 대통령이
예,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럼요. 예.
왜냐하면, 저기, 사실 오늘 어르신께 기분 좋다고 제가 술을 몇 잔 드리긴 했는데,
이만 천,
음.
돌아가시고 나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이야기.
그럼요.
전혀 아무도 없지.
예. 역사.
그래서 전선 이야기.
예. 역사의 산 증인.
아주 상장에 있어서 뭐, 예전에 난다고 하루에 논산 자고 고민한 게 떠있지.
음.
어르신 산, 산골에 사시면서, 그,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이제 힘이 붙일 때잖아요, 힘이.
그렇죠.
부정저 단지 그는 못 걸어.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 장관 부정을 된다.
그래도 내려가기 싫죠?
안 돼.
<laughs> 안 된대.
아, 안 되신다고 어르신이 그랬는데, 예.
이 세상은 내가 아들, 딸이라도 이 돌아온다. 서가야.
야.
이날 근데 제일 좋아하기 같이 보지.
아유, 근데 어르신께서는 내가 볼 때는, 야, 내려가셔도 편치가 않는 거야.
음. 그럼요.
안 돼, 안
제가 내기로.
그럼.
돼.
이게 보면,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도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러는 거야.
음.
아니, 도대체 자식들은 뭐 하고 있느냐?
예.
그런 말 많이 해요.
예.
삼척시에서는 뭐 하느냐?
그렇죠.
맞아요.
예. 못 모르고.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어르신이 여기가 좋다고 하시는데, 누가 뭐라 하냐고, 그걸.
그럼요. 그러니까 어차피 인생은 자기 인생.
그런데 동네에서 금세를 많이 잡아요.
예.
예.
그래서
동네에서 이 사람이 아버지 건선 돌아오고, 이제 내일 뭐 죽는 사람, 이 사람 누가 전에 아니냐.
그래도 이렇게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시잖아요. 응. 응.
동네를 내려가래, 이게야.
그죠, 내려가는. 응.
내려가라 그래요?
왜 내려오지?
응.
누가 내려가래요, 누가?
동네에서 그지. 이, 동네, 동네 가지고, 야, 조금 불쌍해, 조금 불쌍해
아니, 동네에서 근데 내려가라 마라 할 그거는 없어.
그렇죠.
살게다.
응.
아니 이제 시에서 이제 자꾸만
아니,
자꾸 이제 소문이 나니까,
염려돼서.
어, 염려돼서
소문이 나, 이제 어르신이 혼자 사는 게 이제 이렇게 여론에 자꾸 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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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자꾸만 그렇게 여론을 타니까
가지는 거는 게, 동네 조금은
이제 민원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렇지.
불쌍해, 동네 이런 관점이
민원이 들어오기도 하니까 이제
방송을 타고
들어가기 때문에
자꾸
하니까
내려가는 게.
내려오라는 거지.
음, 그러면 이해가 가네. 그 왜 그렇게 방치하느냐, 뭐 이런
그런
어, 뭐,
어, 그렇지, 그렇지.
거.
뭐, 뭐, 그 얘기도.
방치라도 나는 똑같다.
뒤집어가. 어.
근데 문제는 내가 볼 때 당신이 편한 곳에 제삼자가 어쩌고저쩌고 할 일은 없어.
어, 어. 당연하죠.
사실은.
정말 건강하게 오래
가라 말아서 그건 안 되지.
안 되지.
사시는 거예요. 그냥 마음이 편하시게.
내가,
대한민국 거주의 자유가 있는데.
네.
그리고 자기 당신 땅인데, 어떤 놈이 뭐, 뭐 나라 내려가라 마라 그래.
그게,
이 조건이 때문에 뭐지, 대선 가면 좋지요.
어. 드세요, 어르신.
그러니,
커피 다 드셨어요? 어. 아, 우리 커피 잘 드시네.
그 다음에 내가 속으로.
맛있나 봐요. 달달한 게.
그렇지.
커피 달달한 게.
이 속으로도 이, 이 동네 밟는 사람이다.
안 타드려. 안 타드렸어, 서버.
끝까지 그래.
응.
예, 굉장히 바보가 아니지. 안, 안 채.
지금 내가 볼 때 자세가 제일 어르신이 제일 꼿꼿해, 사실은.
반대로 안 좋다니까네.
그래요?
우리 집 비리비리 하는 거지, 하는 것도 딱 자세가.
<laughs> 어르신, 근데 이 양말은 이게 버섯이에요? 뭐예요? 나 이런 양말 처음 봤어요.
이,
이게 직접 꼬매신 거예요?
<laughs>
꼬맨 거야, 그게.
그 불행이 소중한 인생이야.
와, 진짜 신기해요. 아니, 왜 바닥이,
예, 양반 아무가 전에 한쪽으로 가서도 이
아니,
예.
집이 생기야.
그게 신발 같은 양말이야, 그게.
아, 그러네. 버섯, 버섯
모든 국민이 와가지고
어어어어.
비슷하게 본인이 직접 이렇게 만드, 세팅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사회 변화가요. 하루에 이를 우리한테 그러고.
나도 여기 처음에,
신발 깔창 같아, 내가 보기에.
어, 어.
나도 여기 처음에 발을
<laughs>
음, 예.
댔을 때, 소위 말해 불쌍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
이 돈이 다 생기야. 이 나라 돈이, 이 나라 돈이,
예, 아니에요.
불쌍하다, 딱하다
이 나라
야,
그랬는데,
돈이 아니야.
과학적이에요.
지금 내가 그건 내 생각이야.
이런
양말이 거, 과학적입니다.
그래, 당신이 편하고,
이 동안 생일이라는
예.
어?
이 그때 누가 돈
그리고 아까
맞아요, 그게.
사냐.
얘기하셨잖아. 내 양말이 천지라고 하셨잖아.
예.
예.
여기 오는 사람들에 대한 그림자.
이러나 정말, 오늘 이 나라 국생이 돌아가면 이 사지 지내야
예.
그 맞아.
된다는 알선
음,
그러니까 또,
아닙니까?
컨셉이야, 컨셉.
그러니까 또, 다,
근데 바보 아니거든.
어.
니도 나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렇지.
아니, 그, 아니, 그런 멘트는 조금 그런,
만약에 이 어른이, 우리 얘기 나온 김에, 어?
바보 아니.
어,
양복 딱 입고 머리, 저, 포마드 딱 바르고,
이 시요,
네.
요래 앉아있어 봐봐.
나도 여자
어,
집도 도배 새로 싹 하고.
뭐, 어디서 해가지고, 다시 계속 돌아가면 이게, 남은 이거
오히려 이렇기 때문에 어르신의 그
어.
더이라면 안다.
값어치가 있으신 거야.
그럼요.